어느 날 복순이가 쌀을 씻어 솥에 앉혀놓고 반찬을 만들려고 서성대는데 무엇인가 툭 튀어오르더니 부엌 문지방을 넘어 들어오는 게 아니겠어요? 복순이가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내려다보니 그것은 작고 못생긴 두꺼비였어요. 복순이가 부지런히 저녁 준비를 하는 동안 꼬마 두꺼비는 가만히 앉아 눈만 껌벅이며 복순이를 바라보았어요. 그러더니 꼬르륵 꼬르륵 뭐라고 말을 하는 것 같았지요. 복순이도 그맘때에는 참을 수 없이 배가 고팠던 터라 두꺼비에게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. 마음씨 착한 복순이는 자기 밥을 푸더니 한 숟가락 듬뿍 떠서 두꺼비 앞에 놓아주었지요. 다음 날부터 저녁밥 때가 되면 작고 못생긴 꼬마 두꺼비가 복순이네 부엌을 찾아왔습니다.